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간단히 며칠인지 확인을 하고 오늘의 전대건의 한 문장 야무지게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What date it is? What date is it? <laughs> 오늘 며칠이냐면요. 처음부터 해왔고요. 오늘은 today is November 18th. That is Friday, everyone. Thank God it's Friday. 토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이제 좀 오락가락했죠. 오늘 하루 종일. 거긴 어떤지 모르겠는데 I think in 안동 and 영주 it's been raining on and off all day long. So how about there? 거긴 어떤지 궁금합니다. But it doesn't matter because I've been carrying my umbrella with me. So whenever it's raining, I'm prepared with my umbrella. I was prepared with my umbrella. 비가 와도 이제 그 뭐 우산이 있었어 갖고 그냥 잘 넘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가 막 보슬비도 오고 it was not like pouring rain, but it was just like drizzling. 약간 이렇게 그 보슬비처럼 이렇게 왔었는데 sprinkling, 이렇게 오는 것처럼 그걸 왔었는데 뭐 그냥 크게 뭐 이렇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문제 없었던 것 같고, actually I was listening to the song that's called This is the Moment. That's from 조승우 씨. 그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그거 뭐야 학교에서 그 뭐 강의를 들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 이제 내용 자체가 이제 뭐 꿈을 디자인하세요. 막 이런 게 이제 포인트였는데 거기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제 나왔던 게 이제 그 조승우 씨의 그 지금 이 순간, 영어로는 이제 This is the moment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 제목 자체가. 그래서 그걸 들어봤는데 상당히 이게 막 소름이 막 전율이 그냥 막 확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막 Actually, I got goosebumps when I heard that song. 막 이렇게 막 소름 쫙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되게 뭐라 그럴까요? 제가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앞에서 꼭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열심히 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좀 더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강의할 수 있는 날이 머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한 문장 한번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래 잘하더라고. 이게 성량이 이게 너무 올라가는 게 지금 이 순간 이게 막 확 올라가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꼭 여러분들 앞에서 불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지금 목이 약간 이상하죠? 이게 혼자서 좀 불렀어. <laughs> 혼자서 이게 딱 이게 제가 노래를 들어보긴 들어본데 제가 그거를 본 적이, 직접 불러본 적이 없거든요. 가사도 잘 모르고 그래서 가사 틀어놓고 라이브 하는 거, 조승우 씨 라이브 하는 거 틀어놓고 제가 한번 mimic을 해봤어요. 흉내를 내봤어요. 와, 잘하네요. 아, 이게 아직 안 돼. 연습이 필요해. <laughs> <laughs> I still need to practice a lot to performance that song in front of you guys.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to perform in front of you guys. 그래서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하고 야무지게 정리하면서 복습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tart by reviewing what we learned yesterday. 자, 어제 배웠던 표현이 일단 뭐였냐면은 너희들 좀 잘 좀 지낼 수 없겠나 이놈아들아 정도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영어로 뱉게 되면은 Can't you guys get along? You guys always fight whenever you guys meet, whenever you guys see each other. Can't you guys get along? You guys are friends. What are friends for? 이런 식으로 간단히 스키즈 만들어봤었죠. 그래서 can't you guys, 너희들 뭐 할 수 없나? 뭐를요? 사이좋게 지내다. Get along. 그래서 can't you guys get along 정도의 표현도 있었고 어제 보너스 expression도 있었는데 그 보너스 expression 자체가 좀 더 이렇게 잘 기억에 남는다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도 여러 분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것 같은 경우에는 너도 좀 조용히 좀 할 수 없나라고 했을 때 볼륨, 목소리 좀 낮출 수 없나라고 하실 때 can't you guys keep it down? Hey, hey, can't you guys keep it down? We're in a public place. 우리 지금 공중장소 있잖아요. Can't you guys keep it down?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그 무서운 중고딩 형 누나들 건들면 안 돼요. 피해야 돼요. 무서워요. 침 뱉고 다니다. 형, 죄송해요, 누나. 죄송해요. 자, 그래서, 자, 오늘 배울 표현은 일단은 뭐를 준비를 했냐면, 일단 한글로 뱉어보면 어떤 뜻이냐면은, 개 백 있어. 여성분이라면은, 그 지지바 백 있어. 이제 백이란 게 여러분, 그 들고 다니는 그 백이 아니고, 말 그대로 이제 그 등에 백그라운드 말하는 거, 백그라운드. 야, 가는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래, 진급하노? 그러면 백 있잖아. 뭐, 이런 거 할 때처럼. 요, 딱 걔는 백 있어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이 참 어떻게 보면 참 씁쓸한 현실인데, 뭐, 그냥, 내인데 백이 있으면 좋죠. 그죠? 내인데 백이 있으면 좋은데, 이게 또 내가 또 백이 없으면 또 돈 없고 백 없으면 서러운 게 또 우리 한국 사람 아니겠니까. 그래서, 어쨌건 오늘, 그래서 오늘 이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동병상련이라고, 그 사기 그거 접수한 지가 언젠데, 아직 연락 한 통 안 하고 말이죠. 진짜 속상해요. 근데 아는 사람 그 좀 계시고 하셨으면 참, 경찰서장분 일 아시는 분 있고 했으면 더 빨리 해결됐을 텐데. 이 빼갖고서, 아유, 또 잡혀가려고. 어쨌거나. 자, 오늘 표현 그래서, 가는 백 있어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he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she로 하셔도 돼요. 이건 그러니까 융통성 있게 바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남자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백 있잖아 정도의 표현 일단 영어로 쓰 뱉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한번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He has strings to pull. You know what? He has strings to pull. He has strings to pull. 좀만 더 천천히, a little bit slowly. He has strings to pull. He has strings to pull. 정도의 표현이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That's the expression. 지금 이 순간. 자, <laughs> 오늘 이 표현 한번 배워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제가 왜 이게 이런 뜻인지 한번 따라가 보면 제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여러분, he has strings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놈아는 he has, 그놈아는 갖고 있다고요. 자, 뭐를 갖고 있죠? 그래서 strings, S-T-R-I-N-G-S. 그래서 strings인데 여러분 string이 뭐냐면은 일단은 발음 팁 한 개 드리면 TR 사운드는 추 정도로 발음해 주세요. 그래서 strings가 아니고 strings 이렇게. 그리고 street이 아니고 길가도 street이 아니고 street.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니고 Christmas tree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발음 센스 있게 딱 잡아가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string 자체가 뭐냐면 여러분 여러 뜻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쓸 뜻은 이제 직역을 하면은 줄이라는 뜻이 있어요. 지금 말 그대로 줄이라는 뜻의 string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 기타 같은 거 칠 때도 이걸 제가 알기로는 이거 string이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줄, 거기 기타 줄도 string이라 하는 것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그놈아는 strings, 줄을, 갈래의 줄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줄이 어떤 줄이다? To pull. 뭐뭐 하는, 그러니까 뭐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to pull, 당길 수 있는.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pull 자체가 PUL, 왜 우리 막 식당 같은 데 가보면 PUL 적혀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당기라는 뜻이잖아요. 당겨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to pull 하면 당길 수 있는, 당기기 위한 strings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다시 표현하면은 he has strings, 그놈 줄을 갖고 있다는 거죠. 뭔 줄을 갖고 있냐면은 to pull, 당길 수 있는, 당기는 게 가능한 정도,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리하면은 그놈아 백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랑 똑같은 것 같아요. 가 연줄이 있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이거는 우리랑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잘 가시죠. 그래서 오늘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쉽기 때문에 곧바로 제가 덩그리 잘라서 오늘 간단하게 two time만 하고 two times만 하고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넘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m gonna speak it out just two times, so listen very carefully about how I intonate, how I do the, <laughs> how I stress each part and make it yours. Okay? 제가 이제 처음에 하는 강세 넣는 부분 잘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Be ready. 갑니다. 제 턴. 야, 가 왜 그래? 야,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 뭐 징그럽다고 왜 카노? 아이, 그러마 연줄 갖고 있다 애가. 연줄 갖고 있다 애가. He has strings. 땡길 수 있는 거야, 애가. 땡길 수 있는. To pull. 그놈아 갖고 있다, 애가. 연줄, 그놈아 이래 줄을 갖고 있다, 애가. He has strings. 땡길 수 있는. To pull. 자, 여러분, 발음 팁 한 개만 더 드리고 여러분한테 드리고. 그래서 제가 보면은 he has strings면은 s가 두 개 붙잖아요. 그러면은 요노마가 다 발음하려면은 he has strings 어렵거든요. 그래서 s 한 개가 자연스럽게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음이 되면은 he has strings. 자연스럽게 he has strings. 따라해 보실까요? He has strings. He has strings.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he has strings to pull, pull, pull 하시지 마시고 pull. He has strings to pull. 이렇게 stress, 즉 강세를 딱딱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가시죠? 이 문장을 외우셔야 합니다. 전하.
내시 버전에 이어서 그 되게 몸이 단 신하 버전, 충신 버전. 전하, 이 문장을 외우셔야 합니다. 꼭 외우셔야 돼요. 자, 제가 그래서 <laughs> My face is turning red, I guess. Right? <laughs> 얼굴 빨개져. 아, 부끄러워. 자, 그래서 이 느낌 그대로 제가 덩어리 던져드릴게요. 외우셔야 합니다, 전하. 던져드릴게요. 너무 깝친다. 자, 덩어리 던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여자분이시라면 혹은 이제 그 남자가 아닌 여자로 이제 대체하시려면은 그 지지바로 하시려면은 이건 사투리예요. 욕이 아니고 지지바는 무슨 지지바 이런 것처럼 그때는 이제 she로 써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he로 잡고 갈게요. 그놈아 줄 가지고 있다 애가 땡길 수 있는 거 말이야. 땡길 수 있는. 한 번 더. 그놈아 줄 갖고 있다 애가. 연음되는 거 신경 쓰시면서 그놈아 줄 갖고 있다 애가. 어떤 줄이요? 땡길 수 있는 줄 말이래. 자, one last time. 여러분 턴이니까 because this is your turn and you guys are so precious, right? 되게 소중하니까 한 번만 더 집중하시고. 그놈아 땡길 줄 있다 애가. 아, 그놈아 줄 있다 애가. 죄송합니다. 땡길 거 말이래. 땡길 수 있는 말이래. 자, 잘했습니다. You guys did an excellent job. 자, let's review 해보면요. 그놈아 줄 있다 애가. He has strings or she has strings or they have strings or 대건 doesn't have strings. 전 줄이 없어요. Doesn't have strings. 땡길 수 있는 to pull. He has strings to pull. She has strings to pull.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하면 막 skit 보면은 막 oh, this sucks. 아, 재수없어. 왜? You know the guy over there? You know the guy over there? 저 있는 아나? 왜? 아니, 잘 몰라, 왜? Actually, he's been doing nothing. He's been doing nothing for our project and for our team, but they announced that he's the one that's gonna get promoted. What the heck is going on? 막 이러면서 막, I think he has strings to pull. I think he has strings to pull. 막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skit을 만들어 봤습니다. Pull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포인트 하면은, 왜 그래, 왜 그래 약간은 하면은, 아, 저놈아, 우리 팀을 위해서 또 우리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 거 한 것도 없어. He's been doing nothing he's been doing anything for our team and our project. But they announced. 근데 위에 상부에서 말하기를 he's the one, 그놈아가 그거래. 뭐냐면은 that's gonna get promoted. Who's gonna get promoted? He's the one who's gonna get promoted. 이번에 진급할 놈이 저놈아라 한다 이가. 아, 짜증나. 뭔 일인지 모르겠다. What the heck is going on? 막 이러면서 간단히 이것도 한번 skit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 he has strings to pull. 이거 물어볼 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놈아 백 갖고 있나? 이건 보너스 expression으로 그놈아 백이나 할 때는 does he have strings to pull?
Does she have strings to pull? 뭐 do they have strings to pull? 이렇게 다 이렇게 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대답하실 때 does he, 그놈아 백 있나 물어보실 때 does he have strings to pull? 하면은 yes, he has strings to pull. No, he doesn't have any strings to pull. 그놈아 백 아무것도 없어. He doesn't, 대건 doesn't have any strings to pull. 여러분들이 제 연줄이 되어주세요. Be my strings, man. <laughs> 어쨌거나 이렇게도 간단히 한번 팁을 드려봤습니다. 항상 연습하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서 이제 의문문 만드는 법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 대한 이제 대답, yes로도 한번 경우수로 대답을 해보시고 no로도 한번 대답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턴으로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꼭 외우셔야 됩니다. 전하, 독촉하여 주시옵소서. <coughs> 꼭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뭐 아파라. 어쨌거나 오늘 제가 이렇게 금요일에서 솔직히 강의 찍기 전에 좀 컨디션도 별로고 제가 요새 못 쉬어요. 쉰 날이 없어요. Actually, I don't have any day off these days. 요새 쉰 날이 없어요. 갖고 내일도 tomorrow I'm gonna go to school again, even though it's weekend, cause I have a test. 시험 쳐야 돼요. Cause I have a test, and I also have to do the tutoring. 이제 과외 한 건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내일 이제 또 시험 쳐야 돼갖고 학교에 일찍 가야 됩니다. I have to get up really, really early. 뭐 버스가 이제 이거 저 안동, 영주에서 안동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째 그래 하는데 좀 되게 열심히 바쁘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I'm organizing the project, like I said, right? 이제 오프라인 강의도 지금 계속 프로젝트 짜고 있고요. 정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말 멋진 강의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일기라서 정말 정말 준비 많이 하고 있어요. 신경 많이 쓰고 있고 그래서 12월 중으로 1월 날, 원래 1월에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12월 중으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서 꼭 그때 정말 절실하신 우리 이웃분들 같이 모여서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일단 영어도 영어지만 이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열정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같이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일기하고 제가 정기적으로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꾸준히 할 테니까 이렇게 회차를 거듭해 갈수록 서로의 이제 인연도 쌓아가고 서로의 연출도 되어주고, 그죠? <laughs> Be each other's string, right? 서로의 연출도 되어주고 하면서 이제 좀 더 재밌고 즐겁게 소통하면서 정말 영어라는 걸 그냥 고리타분한 게 아니고 재밌게 영어 공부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고급 영어 못해요. 근데 그 말인즉슨 고급 영어를 그렇게 잘 구사를 못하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솔직히 크게 지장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급 영어는 이렇게 막 되게 좀 이렇게 유식하신 분들이 하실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시고, 고급 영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유식하신 분들에게 배우도록 하시고, 저는 정말 밑바닥에서 시작하는 영어입니다. 네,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들께도 하실 수 있다는 자신 확실히 불어넣어 드릴 수 있는 전대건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꼭 제가 나중에 한번 꼭 불러드릴게요. 완성을 해서. 지금은 안 돼요. 삑사리 아까 얼마나 나는지, 음이탈이 얼마나 나든지. 어쨌거나 어쨌거나 썰을 너무 오래 풀고 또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은 Does he have strings to pull? 이렇게 의문하는 것도 배워보시고, 묻는 법도 배우시고, question sentence도 외우시고, Yes, he has strings to pull. 오늘의 대표 문장이죠. 그놈아 연줄 있다 아이가. No, he doesn't have any strings to pull. 대건 doesn't have any strings to pull. 그러면 백 한 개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도 여러분들 꼭 외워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 복습도 반드시 해주시고요. 주말 알차게 야무지게 야무지게 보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한 주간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